반핵 부산시민대책위원회는 지난 3월 24일 후쿠시마 사고가 일어난 지 열흘이 좀 지난 시점에 부산 지역에 약 40개 시민사회 단체들이 참여해서 수명이 끝난 고리 1호기의 운영 중단, 폐쇄, 그리고 고리 지역이 세계 최대의 핵단지화되는 것을 중단하라는 것과 그리고 핵에너지 중심의 정책에서 지속가능하고 안전한 에너지 정책으로 에너지 정책을 전환하라는 것, 그리고 핵발전소에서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그것을 충분히 예측해서 대비할 수 있도록 방제 대책 매뉴얼을 구축하고 이를 일상적으로 시민들과 함께 훈련을 통해서 대비하자라는 이런 주요한 네 가지 요구 사항을 가지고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사고 6개월이 채 지나기도 전에 시민들과 국민들의 관심에서 기억에서 후쿠시마 핵 참사가 잊혀질 즈음 한국 수력 원자력이 신고리 5, 6호기 고리 지역에서 9번째, 10번째 핵발전소를 강행하고 이어서 월성 1호기의 수명 연장과 함께 핵산업계와 일부 정치인 그리고 행정관료의 이익이 독점되는 그러한 시나리오를 연내에 그리고 내년까지 빨리 밀어붙이려고 하는 이런 상황을 저희가 지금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리 1호기 가처분 신청이 가처분 소송이 현재는 결심이 되어서 그 판단에 나오게 될 시점이지만 법원조차도 핵발전소의 문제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다루거나 깊이 있게 고민하고 시민들의 생명을 우선적으로 판단하는 데서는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국민들이, 시민들이 함께 후쿠시마 참사의 교훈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이것의 예방을 위해서, 방지를 위해서 핵발전소, 핵에너지 중심의 정책이 아니라 지속가능하고 안전한 에너지 정책으로 전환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견제와 감시활동을 해나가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반핵 부산시민대책위원회도 함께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